다른 데서도 못 구하는 것 같아요. 근데 가격도 엄청 비싼 게 아니에요.
안녕하세요 페페 여러분. 아, 드디어 호주 여행기 첫 편을 올립니다. 아, 제 인스타 팔로우 하시는 분들은 아실 텐데 진짜 일도 너무 바빴고, 아, 진짜 우여곡절이 많았어요. 오면서 막 자가격리에 또 중간에 코로나 확진되고 <laughs> 진짜 겨우겨우 집에 왔어요. 그래서 거의 한 근 두 달 만에 영상을 편집해서 올리게 됐는데요. 어쨌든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하버 브릿지를 건너는 영상으로 호주 여행기 첫 편 시티 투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신발신고! 어, 저희는 열차를 타고 타운홀역이라는 데 내려서 시내 중심부로 나왔습니다. 호주는 제가 한 십 년 전에 와서 한 몇 달 정도 있었는데 그 당시에 지인들을 여기 퀸 빅토리아 빌딩 앞에서 항상 만났었어요. 이게 오래된 건물인데 내부는 쇼핑몰로 돼 있고 뭐 아직 그대로 있네요. 날씨가 참 좋죠. 이 영상을 찍은 게 일월 말인데 호주는 우리나라랑 다르게 한여름이었어요. 일단 햇빛이 진짜 뜨거웠고 오존층이 파괴돼서 자외선 지수가 진짜 높다고 하네요. 근데 공기는 진짜 좋았어요. 어그부츠 매장부터 들려봤습니다. 생각보다 비싸더라고요. 근데 그거에 비해서 디자인이 특별히 예쁘거나 한 것 같지도 않았고, 근데 기능성은 어떨지 모르겠어요. 통풍이 잘 된다고 하는데 어, 그래서 뭐 딱히 구매하지는 않기로 했습니다. 바로 옆에 하이프라는 데가 있었는데 호주의 약간 에이비씨 마트 같은 느낌이에요. 뭐 이거 그냥 지나갈 수 있겠습니까? 바로 들어갔죠. 근데 뭐 말씀드렸다시피 에이비씨 마트 같은 느낌이라서 브랜드는 다양한데 한정판 신발 같은 건 없고 비교적 쉽게 구할 수 있는 신발들이라서 크게 흥미는 없었어요. 가격도 싼 게 아니었어요. 그러고 보니까 이날 신고 간 신발 말씀을 안 드렸는데 덩크로우 코스트를 신고 갔어요. 이 호주의 여름 날씨랑 아주 잘 어울렸던 것 같습니다. 뭐 사이즈나 착화감은 이따 따로 말씀드릴게요. 채널 고정. 이날은 주말이었는데 일하다 늦게 나와가지고 조금 돌아다니다 보니까 점심시간이 됐어요. 그라운드 오브 더 시티라는 데로 왔는데 구글 지도에서 찾았어요. 평점 좋더라고요. 줄은 아주 잠깐 섰습니다.
메뉴는
사실 봐도 잘 모르겠더라고. 그래서 검색했어요. 일단은 커피 수혈부터. 여기는 희한하게 아메리카노를 롱 블랙이라고 하더라고요. 희한한 게 아닌가? 저는 좀 평범한 파스타를 시켰는데 괜찮긴 했어요. 근데 아, 이 양고기 이거 먹을걸. 이게 더 맛있었어. 밥 먹고 오페라하우스 구경하는 데까지 걸어가기로 했습니다. 아니 근데 이게 뭐야?
오, 짱인데 이거.
어, 진짜 짱이었어요. 스니커보이라는 편집샵인데 어우 진짜 잘 해놨더라고요. 야, 끝이 없어.
뭐 정신없이 구경했습니다. 뭐 옷들은 제 스타일은 아니었어요. 게다가 비싼 것들이더라고요. 그래서 뭐 거들떠도 안 봤지. 정확히 반대편에는 여성화랑 여성복들이 전시되어 있었습니다. 허, 진짜 인테리어 최고.
골든 구스 같네.
아, 여기가 진짜 한정판들이 있는 데더라고요. 근데 여기는 진짜 못 들어가게 막아놨어요. 아예 이렇게. 근데 나는 조던 어차피 관심 없어. 씨. 이날의 저의 코디를 보여드릴게요. 청 반바지랑 코스트가 잘 어울리나요? 코디 평가는 댓글로. 어, 또 찾았어. 또 편집샵. 서브타입이라는 곳이었어요. 어, 개인적으로 아까 그 스니커보이보다 여기가 더 훨씬 예쁜 게 많은 것 같았어요. 그리고 뭐 들리는 음악이나 분위기도 그렇고 인테리어 자체를 굉장히 힙하게 잘 꾸며놨더라고요. 뭐 옷이나 액세서리도 여기가 훨씬 예쁜 게 많아서 뭐 진짜 마음에 들었습니다. 구경하는 재미가 있더라고요. 이거는 뭐지? 직접 염색한 건가? 진짜 특이하게 생겼네. 어, 포럼 하이 와이 쓰리인가요? 눈에 딱 들어오더라고요. 바로 신어봤죠. 근데 사이즈가, 아, 제 사이즈가 없었어요. 진짜 예쁘긴 한데 저는 딱 제 사이즈 아니면 안 신거든요. 그래서 아쉽지만 포기했습니다.
하는 거? 아, 그런가? 근데 이- 이거를 재질을 바꾸긴 좀 그런데? Very nice one. I never seen it this.
They're really nice. The leather, super nice leather because it's like reptile skin.
응. 아, 야. 아, 이거? 이거 진짜 한국에서, 한국이나 뭐 다른 데서도 못 구하는 것 같아요. 근데 가격도 엄청 비싼 게 아니야. 백칠십 불이니까. 오.
You got a very nice one through first, and I'll put your one on next.
아, 오케이. Thank you.
Have you shopped here before? Shopped here before?
아, no, no, it's my first time.
Did you want me to give you an email receipt or just a, a physical email?
Just the email receipt, please. Thank you. Thank you.
That's you, my friend, no worries.
Thank you.
어, 신발 구경 끝나고 또 열심히 걸어 올라왔습니다. 드디어 시드니의 랜드마크인 오페라 하우스가 보이기 시작하네요. 좀 덥긴 했는데 하늘이 진짜 맑아가지고 시내 구경하기 더할 나위 없이 좋은 날씨였습니다. 원래 오페라 하우스는 저기 가까이 가서 보는 것보다 여기 건너편에서 보는 게 훨씬 더 예쁘다고 하더라고요. 인생샷을 남기기 위해 열심히 노력했습니다. 사진은 제 인스타 참고하세요. 곧 올릴게요. 자, 오늘 신고 다닌 덩크로우 코스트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자면 사이즈는 정사이즈로 신었어요. 제가 칼발이긴 한데 발가락이 살짝 조이는 느낌은 드는데 불편한 정도는 아니에요. 발볼이 있으시면 반업 정도 하시면 될 것 같고 착화감은 괜찮습니다. 뭐 사실 이게 엄청 편한 신발은 아닌데 그렇다고 뭐 딱히 불편한 데가 있는 것도 아니에요. 자세한 건 제 채널의 스피디 리뷰 참고하세요.
시드니 오페라 하우스랑 그 항구 구경을 끝내고 근처에 록스마켓이라는 데로 왔습니다. 뭐 다양한 수공예품도 많고 아기자기한 것도 많았는데 저는 사실 뭐 패션 아니면은 큰 관심이 없어가지고 그냥 대충 쑥 둘러왔습니다. 근데 생각보다 크지가 않더라고요. 뭐 자세히 제가 안 본 것도 있지만 다 돌아보는데 진짜 십 분도 안 걸렸어요.
Stormy weather today. So I saddled up the bronc, I headed on outside.
아, 이 근처 분위기가 너무 좋아서 맥주 한잔 하고 가야겠더라고요. 소리가 녹음이 안 됐네요. 아, 호주가 와인도 유명한데 맥주도 진짜 맛있더라고요. 저는 이제 발터 엑스피에이라는 걸 마셨는데 진짜 맛있었고, 이거 말고 빅토리아 비터라고 아시는 분은 아실 거예요. 어, 진짜 맛있어서 한국에 싸오고 싶었어요. 이제 달링하버를 구경하려고 넘어왔습니다. 그 십 년 전에 왔을 때 가장 기억에 남는 게 달링하버 야경이었어요. 그때 그 사람들 많고 시끌벅적한 분위기에서 또 이제 괜찮은 레스토랑도 많았거든요. 그래서 그 야경 보면서 맥주 마시던 것도 생각이 나고, 그래서 제일 기억에 많이 남았고 제일 와보고 싶은 곳이기도 했어요. 양말은 진짜 덩크로우 코스트만을 위해 샀어요. 잘 어울리죠? <laughs> 야, 진짜 분위기 너무 좋았습니다. 한국에서는 좀 느껴보기 힘든 분위기랑 풍경이죠. 원래 거리에 사람이 그렇게 많지 않았는데 달링하버에 사람이 진짜 많았어요. 역시 좋은 데로 사람들이 많이 몰리나 봅니다. 아, 또 신발 가게와 거리 공연은 못 참죠. 제가 직접 이 순간을 담기로 했습니다.
이거 찍어보세요.
이제 저녁을 먹으러 가기로 했습니다.
원하는데 이런 데였어요. 그쵸?
야외 자리에 앉고 싶었는데 야외는 예약이 꽉 찼더라고요. 뭐 야외 자리를 못 앉아서 좀 아쉽긴 했는데 그래도 뭐 음식하고 와인이 맛있어서 기분 좋았습니다. 호주는 확실히 물가가 비싸긴 비싸요. 근데 여기 달링하버는 더 비싸더라고. 그래도 뭐 맛있고 기분 좋으면 된 거 아니겠습니까? 아, 운 좋게도 나오자마자 불꽃놀이를 시작하더라고요. 뭐 전혀 불꽃놀이 같은 거 하는지도 몰랐는데, 아, 여기도 중국 사람이 되게 많아가지고 그 우리나라의 설날이죠. 구정을 기념하는 불꽃놀이를 또 하더라고요. 아, 되게 신기했어요. 되게 오래 했는데 잠깐 같이 한번 감상해 보시죠. 아, 이 풀 버전 영상은 제가 따로 올리도록 할게요.
저 포함해서 여기 있는 사람들 모두 잠시나마 행복해졌어요. 정말 완벽한 하루의 마무리였습니다. 아직 좀 여운이 가시지 않았는데 이렇게 상기된 채로 호텔로 향했습니다. 자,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요. 어, 저는 당분간 호주에서 찍었던 영상 위주로 올리도록 할게요.
밝아.
그럼 다음 영상도 기대해 주시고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곧 또 봐요.
고맙습니다. 이거 찍어볼게요. 근데 진짜 멀게 나온다.